안녕하세요 관계 여러분, 이것은 최신 연예 뉴스를 전문적으로 전달하는 연예 비밀 폭로 채널입니다. 우리는 당신을 위한 유용한 소속이 되길 바랍니다. 더 멋진 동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여러분이 채널을 좋아하고 지원하기를 바랍니다. 이번 최신 뉴스는 드디어 노래가 좋아 앞서 촬영한 황영웅 편 방송 날짜 확정. 어머니에 대한 자작곡은 촬영장를 눈물바다. 촬영 중단. 장윤정은 주머니에서 수건 꺼내 눈물 닦아 정말 재능이다 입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최근에 황영웅은 새 곡을 작성했습니다. 이 노래는 어머니에 대한 노래이고 트로트계의 새로운 열풍이 될 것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황영웅은 앞둔 팬미팅에서 이 새 작곡한 미공개 곡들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콘서트가 끝나면 황영웅은 유명 트로트 가수들이 대규모한 스페셜 앨범을 발매합니다. 이번 앨범에는 그가 직접 작곡한 모든 곡이 수록됩니다. 그리고 오늘 받은 단독 소식통에 따르면 황영웅은 케이비에스 뉴스구에서 게스트로 출연했습니다. 황영웅이 처음으로 신곡을 관객들 앞에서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방청객들은 황영웅이 게스트인 줄도 모른 황영웅이 무대에 등장하자 적지 않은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번 신곡 역시 인기 가수 나훈아가 작사했는데 황영웅은 가사가 너무 감동적이어서 눈물이 흘렀다고 고백했습니다. 어머니에 대한 자작곡은 촬영장를 눈물바다. 녹화가 진행되는 동안 특별한 캐릭터가 등장해 스튜디오를 들썩이게 했습니다. 황영웅과 장윤정은 그 사람이 노래가 좋아 촬영장에 나타날 줄은 몰랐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최근 황영웅과 호흡을 맞춰온 나훈아 선입니다. 동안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지 않았던 나훈아가 이번에는 황영웅을 응원하기 위해 직접 현장을 찾았습니다. 장윤정은 나훈아를 만나자 고개를 숙이며 믿을 수 없다. 선배님이 오실 줄 몰랐다고 감탄했습니다. 황영웅은 선배 나훈아의 사랑에 감동받았습니다. 저희 뉴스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를 누르고 동영상을 팔로우하고 공유하기를 바랍니다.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